개심은 더 들어가야 돼. 여기가 박힐 거기 때문에 시접이 또 가름솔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보고 더 잘라낼 거예요. 만나봅니다. 일단은 여기가 이렇게 봉제가 되니까 이쪽을 제끼고 박아야 되거든요. 이렇게 제끼고 박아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렇게 줘야지. 그죠? 그래야지 여기 이렇게 박고, 그죠? 여기서 돌아갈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입하면 주세요. 나중에 정리해도 되니까 이렇게 갈 수 있게끔. 계시면 나중에 정리하더라도 어쨌건 이렇게 갈 수 있게끔 하시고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체스트 피스지 개심이 아니라 여기도 이렇게 박힐 수 있게끔. 정말 되게 열심히 하셨는데 이걸로 이렇게 갈 수 있게끔. 너무 두꺼우면 필요 없고, 테이프 지나가서 박히게 해도 되고, 이런 식으로 따주면 돼요. 되시죠? 네, 어렵지 않죠? 잘 어려울 것 같으면 한번 보시고, 다음에 여기가 가름솔이 돼야 되잖아. 그죠? 지금 가름솔이 안 됐죠? 몰아져 있지? 여기 되다가 가름솔이 돼야 돼. 가름솔을 해가지고 잘 다려주시고, 그 다음에 목둘레니까 목둘레 시접은 어떻게 하라고?
삼각형
이렇게 얄팍하게 잘라줄 수도 있죠? 또 이렇게 얄팍하게 잘라줄 수 있어요. 여기 다 잘라주고, 여기도 가름솔이잖아요. 잘라가지고 이게 떨어졌을 거예요. 네. 박혔다가. 그거 조심해가지고 시접도 양쪽으로 똑같이 있는 게 좋고, 이태리 쪽은 시접을 전부 다 뒤로 몰기도 해요. 다 뒤로 몰기도 해요. 그러면 만약 뒤로 몰면은 여기에다 이렇게 가위밥 줘가지고 여기만 가름솔 하는 거야. 이해되시죠? 뒤로 다 넘기는 스타일도 있고 가름솔 하는 스타일도 있어요. 우리는 가름솔 할 거야, 전부. 아셨죠? 앞판은 가름솔을 하도록 하시고, 자, 이렇게 얄팍하게 갈라주시면 돼요. 여기는 몸통이니까, 여기는 소매 들어가는 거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고, 목둘레를 갈라가지고 놓으시면 돼요. 여기는 이쪽으로 모으는 거야. 안 까면 다 모으는 거예요. 그죠? 여기도 떨어지고 그러네. 그래서 갈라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그거부터 먼저 준비를 하세요. 이렇게 따가지고 바로 또 올게요.